안녕하십니까, 윤소평 변호사입니다. 법인파산, 기업파산과 관련해서는 제가 여러 영상을 이제 어, 업로드 시켰기 때문에 어, 그런데 이제 한번 각 동일한 파일에다 영상에다가 한번 절차별로 해서 어, 좀 재빠르게 좀 이렇게 스키, 스크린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법인파산, 기업파산은 사업을 종료하는 걸 전제로 하기 때문에 어, 빨리 신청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사전에 문제가 될 수 있는 것들을 걸러내고 소명하고 자료 준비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나중에 물론 신청 덜렁 해놓고 뒤에 보정 맞아가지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일, 일이 번거롭잖아요. 그러니까 신청 단계에서 하여튼 그 뭐 변호사의 역량에 따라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문제점들을 골라내는 것이 어 그게 급선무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시간을 두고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 삼 주 이상 그 잡습니다. 신청 기간을. 그 신청을 하면 이제 사건 번호가 부, 저 신청을 하면 이제 사건 번호가 부여되거든요. 이천이십 하합 뭐뭐뭐뭐 이렇게 되, 됩니다. 하합. 예. 근데 아, 법인파산 신청 전에는 이제 변호사와 상담을 하겠죠. 또 그리고 변호사 보수도 비용 그리고 절차 비용이 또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 대해서 상담을 하, 하게 되는데, 일단은 법인파산 요건은 세 가지입니다. 부채 초과 상태, 지급 불능 상태, 그 다음에 지급 정지 상, 정지. 지급 정지는 지급 불능으로 하거든요. 부채 초과는 아시겠죠? 자, 자산보다 빚이 많은 경우. 그러니까 지급 불능은 어느 일부 채무를 변제 가능하지만 전체 채무를 반복적, 계속적으로 변제할 수 없게 되는 상태, 요걸 말하고, 지급정지는 어음부도라든지 수표부도라든지 이런 것처럼 채무자가 내가 돈을 못 갚겠어 라고 하는 의사표시를 하는 걸 지급정지합니다. 은행의 거래정지하고 지급정지하고는 개념이 약간 다릅니다. 그런 요건을 검토하겠죠. 대부분은 그 요건에 해당됩니다. 파산 선고를 받을 수 있는 요건이 돼요. 근데 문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표이사한테 민사상, 형사상, 근로기준법상 또는 과점주주의 이 차 납세, 그 다음 이 차 납부 의무, 그리고 뭐 사행위 취소, 아, 사행위 취, 취소 대상 행위가 있었는지, 또 가지급금이 어? 왜 이렇게 이유 없이 대표이사나 임원한테 많이 잡혀 있는지, 그리고 관계회사가 있다면은, 관계회사가 있다면 이 돈거래가 빈번할 수 있거든요. 그럼 정산을 해서 과연 누가 채권자고 누가 채무자인지, 관계회사가 있다는 거는 다 둘 다 내 회사, 두, 뭐 전부 다 내 회사니까 막 어려울 때 돈을 이쪽에서 저쪽으로, 이쪽에서 저쪽으로 막 마구잡이로 쓰거든요. 네, 그런 걸 정산을 안 해놓고 있으면 정산을 꼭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뭐 재무상태표가 있잖아요. 재무상태표 보통 이제 대부분 제가 경험하기 중소기업들은 구십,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분식이 있습니다. 외감 대상 기업들은 좀 덜한데 있어요. 그러니까 분식을 제거해야 되거든요. 부풀려진 자산을 이제 축소시켜야 되고, 그 다음 장부 외에 계상하지 않았던 부채를 또 계상을 해야 되고 그렇게 됩니다. 실제로 이제 법-, 법인파산, 기업파산에서는 예납금이라는 걸 내게 되는데 부채의 규모에 따라서, 어, 그 예납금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예납금은 신청하고 나서 파산 선고 전 요 사이에 냅니다. 신청하고 파산 선고까지는 보통 이제 통상 일 개월 정도면 되는데, 이제 특이사항이나 보정 많이 받거나 하면 선고는 늦어지거든요. 그래서 예납금은 부채 규모에 따라 딱 정해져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사전에 변호사와 상담하면서 예납금 낼 자금을 준비를 해놓는 방법을 설명을 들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접수를 하고 되면은 대표자 신문, 채무자 신문이 열립니다. 요거는 이제 신청하고 나서 통상 뭐 법원 사정에 따라 다르긴 한데 한 제 생각에는 한 이 주 후, 뭐 신청 접수 후로부터 그렇게 되는데, 이 신문은 서울회생법원 같은 경우는 비대면으로 합니다. 출석하지 않습니다. 대표이사가. 다른 지방법원은 여전히 출석해서 판사하고 대면해가지고 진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 마치고 나서 이제 보정이 없으면 바로 예납금도 내고 하면 파산 선고를 해주고, 파산 선고하면 등장하는 인물이 파산 관재인이거든요. 이 파산 관재인이 대표이사의 권한을 다 가져갑니다. 그래서 파산 선고 즉시로부터 대표이사는 회사에 대해, 회사의 자산과 부채에 대한 어떤 그 결정이나 처분이나 관리나 이런 걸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대표이사는 이제 파산 선고를 받으면 법인파산, 기업파산에서는 대표이사로서 이 절차상 할 일을 팔십 퍼센트 이상은 했다고 보면 됩니다. 그 뒤에는 관재인한테 뭐 인감도장, 공인인증서, 통장 이런 물건들 전자소송에서 제출할 수 없었던 것들을 파산관재인에게 다 넘기고, 파산관재인이 설명을 요구하는 것에 답변하고 또는 자료를 추가로 제출하고 그런 일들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파산 선고는 서울회생법원 같은 경우는 파산관재인이 선정, 선임을 해놓고 그 파산관재인 사무실로 가서 영상재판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방법원은 파산 선고일 날 법원에 출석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때 파산관재인이 법원에 와 있거든요. 서로 통성명하고 그 다음에 설명을 들으면 됩니다. 자, 그 이, 이, 이 뒤로는 이제 여러 가지 그 이제 채권자들한테 채권 신고해라 하는 안내문도 보내고, 파산 선고 이후에는 채권자들이 어느, 어느 A 회사가 법인파산, 기업파산을 진행한다, 파산 선고를 받았다 라는 사실을 이 뒤로는 알게 되죠. 그래서 이 뒤로는 채권자들이 대표이사한테 변제 독촉 같은 걸 해서는 안 됩니다. 어, 관재인한테 이제 채권 신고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파산 관재인은 바로 그 해당 회사의 자산을 이제 현금화시키는 작업을 바로 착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채권 조사, 얼마가 신고된 게 맞냐, 총 채권액이 얼마냐, 구체적으로 일 번 채권자는 얼마, 이 번 채권자는 얼마, 이런 것들을 조사합니다. 그러면서 제일 회 집회를 열거든요. 요 제일 회 집회는 그 서울회생법원은 반드시 대표이사가 출석을 하도록 유도하고 있고, 다른 지방법원은 임의적이긴 한데 가급적 출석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금화된 게 있으면 이제 배당을 하게 되거든요. 그 배당은 파산 채권자들한테 나눠주는 걸 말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재단 채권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거는 이제 공익적 목적이나 법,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에 그 일반 재단 채권, 특별 재단 채권 이런 것들이 규정이 되어 있는데, 그 규정된 내용에 해당하는 채권은 배당이 아니라 변제를 하게 됩니다. 수시로 자금이 되면. 그래서 그 재단 채권은 재단 채권하고 이 배당은 보통 파산 채권에 대해서 한다, 이렇게 아시면 되고, 현금화한 돈이 없어요. 그러면 배당을 못 하는 거죠. 그러면 배당을 거쳤을 때는 파산 절차가 종료되는 것을 종결한다라고 하고, 배당을 못한 경우에는 폐지 결정으로 파산 절차를 종료시킵니다. 어, 그러니까 종료에는 파산 절차가 배당을 마치고 어, 끝나는 종결 결정이 있고, 배당을 하지 못하고 절차를 닫는 폐지 결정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통상 신청서 중, 제 기준으로는, 제가 업무 처리하는 방식으로는 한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충분히 시간을 가져서 보정을 최대한 피하는 방법으로 문제 해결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일 개월 정도 신청서 수요 일 개월. 그러니까 대표이사는 한 두 달 남짓 또 두 달 반 정도 앞에 좀 분주하게 변호사와 같이 일을 하면, 뒤에는 출석 한 번, 서울회생법원의 경우 출석 한 번, 대, 여기 파산 관재인 사무실 가서 영상재판 한 번, 다른 지방법원 같은 경우는 신문 때 출석 한 번, 선고 때 출석 한 번, 집회 때 출석 한 번, 이렇게 세 번 정도 출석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 기간 전체가 얼마나 걸리느냐? 그거는 이제 딱, 딱, 딱 잘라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자산이 있는 경우는 만약에 부동산이 있다고 하면 부동산이 팔려야 되는 거거든요. 어, 그래야지 이제 절, 배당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자산 처분이 빨리빨리 되면은 빨리 끝나는 거고, 자산 처분이 지지부진하면 점점 이제 이 종료되는 거는 늦어지게 됩니다. 근데 통상 거의 뭐 팔, 구십 퍼센트는 자산 빵, 자산 거의 없는 경우가 바-, 많습니다. 그런 경우는 보통 한 십 개월에서 일 년 정도 후에는 이제 폐지 결정으로 종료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것도 각급 법원마다 또 파산 관재인마다 어, 업무 처리가 뭐 통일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예, 뭐 기간은 법원마다 관재인마다 다 틀리다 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요것들은 지금 제가 이제 서울회생법원하고 다른 지방법원 파산부 업무를 쭉 스캔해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린 거고, 어, 구체적으로 어느 단계에서 뭘 해야 되고 뭐 어느 단계에서 어떤 문제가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다른 제 영상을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